뭐를 관둬?
왜? 그 팀장 때문에? 그만두면 뭐하게? 아, 그니까 왜 그딴 데를 들어가. 내가 거기 아닌 것 같다고 했지. 얼마나 수준되는 사람이 있겠냐? 그런 아무나 들어가는데. 아니, 너는 왜 좀 독하게 더 나아져 볼 생각을 안 해? 너 그럼 계속 그런 데서 일하면서 그 연봉 맞춰서 그렇게 살 거야? 수지야, 나는 지금보다도 더 나아지고 싶어. 남들 하는 거 다 하고 살고 싶고. 그래서 회사에서 인정받으려고 내가 얼마나 안간힘을 쓰면서 사는데. 아니, 누구나 현실에 안주하면 안 되잖아. 그거 진짜 별로잖아.